띵호와 주방장 1. 오늘 만들 요리는 짜장면이라 해. 정말 맛있는 짜장면을 어떻게 만드는지 오늘 이 띵호와 주방장이 가르쳐 주겠다 해. 이 띵호와 주방장이 하는 걸 잘 보고 친구들이 직접 한번 만들어 봐라 해. 먼저 맛있는 짜장을 만들기 위해선 춘장과 식용유, 야채, 면, 물, 돼지고기가 필요하다 해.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춘장을 볶는 거라 해. 그 다음은 식용유를 프라이팬에 두르고 여러 야채와 돼지고기를 넣고 볶는다 해. 아주 잘 볶아야 한다 해. 이제 볶은 춘장과 야채에 물을 부은 다음 잘 저으면서 끓인다 해. 저으면서 설탕 한 스푼과 다진 마늘도 꼭 넣어야 한다 해. 이제 짜장이 다 만들어져 간다 해. 이때 면을 만들어야 된다 해. 면 만드는 건 아주 간단하다 해. 그냥 끓는 물에 면을 넣고 조금 후에 건지면 된다 해. 자, 이제 면을 건져 그릇에 담고 그 위에 짜장을 뿌리면 맛있는 짜장이 완성됐다 해. 아, 정말 맛있다 해. 이제 친구가 만들어 볼 차례다 해. 다 만든 다음 맛 있는지 맛없는지 띵호와 주방장이 검사하겠다 해. 다 만들었으면 아래에 있는 완성 버튼을 누르라 해. 자, 그럼 시작하라 해.
네, 띵호와 주방장 1탄 슝아밍아 안녕하세요. 슝밍입니다. 이번에 볼 게임은 세이하이키즈의 띵호와 주방장 시리즈 1탄이에요. 1탄은 짜장면 만들기고요. 자, 여기 도움말이 있는데요. 이거 보면서 그냥 아까 걔가 읊어준 설명대로 만들면 되는데 이거 보면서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일단 아까 그냥 제가 들었던 설명을 기억해서 일단 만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춘장 넣고 볶아요. 자, 이 익힘 정도에 따라서 이 탔음까지 가면은 소스가 아예 까매지겠죠? 자, 그 다음에는 뭐였더라? 식용유에 야채랑 고기랑 넣고 볶아요. 자, 그 다음에는 볶은 짜장이랑 야채랑 물이랑 넣고 다진 마늘까지 넣어서 설탕이랑 넣어서 볶아요.
자, 짜장이 만들어졌다. 약간 버그가 있어가지고 볶은 야채가 안 사라지는 것 같은데, 냅두고 할게요. 자, 그 다음에는 면을 만들어야겠죠? 요리 시작. 자, 잘 익히면서 건져주고, 이렇게 면 해서 짜장까지 올려서 완성.
한번 맛을 보겠다 해. 아, 깜짝 놀랐다 해. 너무 맛있다 해. 이렇게 맛있는 짜장면은 난생 처음이라 해. 아, 한 그릇 더 만들어 달라 해.
네, 한 방에 성공해버리는 클래스. 네, 사실 연습 게임을 한 판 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네, 이번엔 맛없다 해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움말이 있는데, 네, 볶은 야채 돼지고기 만들기, 볶은 춘장 만들기, 짜장 만들기, 면 삶기 이 과정으로 이어지는데요. 태워볼까요? 자, 춘장 태워보자. 자, 탔죠? 까매졌죠? 그 다음에는 야채를 볶을 건데, 야채는, 마늘이랑 설탕까지 넣고 볶아줘요. 설익혀. 그 다음에 면을 해서 줄 건데, 면도 설익혀. 어? 원래 짜장을 만들었어야 되는데, 아까 고기 볶은 거랑 이 춘장이랑 섞어서 했어야 되는데 귀찮네요.
아, 그거 아니라 해.
<laughs>
아, 그거 아니라 해.
짜장 다시 만들어야겠다. 잠깐만요. 식용유에 자, 짜장 만듭니다. 자, 이제 퇴퇴퇴 하겠지?
한번 맛을 보겠다 해. 아, 별로다 해. 하지만 괜찮다 해. 먹을만 하다 해.
네, 잘못 만들었는데도 먹을만 하다고 하네요. 웬일이지? 자, 그럼 아무것도 안 만든 상태에서 완성 누르면 어떻게 될지 보겠습니다. 완성.
아, 장난하냐 해.
<laughs> 장난하냐고 하네요. 자, 그럼 면만 삶아서 주면 뭐라고 하려는지.
아직 다 만들지 않았다 해.
다 태워볼까?
모든 음식을 다 새까맣게 태워보는 거예요. 자, 면 색깔이 변했죠? 면 이미 담아서 안 되는 건가? 어쩔 수 없지 뭐. 면은 설익힌 상태로 가고요. 식용유에 고기랑 야채에서 태워버려요. 그 다음에 태운 거랑 마늘이랑 물이랑 해서 됐다. 아주 새까맣게 타버렸네요. 이대로 먹이면
한번 맛을 보겠다 해. 아, 맛없다 해. 가져가라 해. 우리 사람 맛없어서 못 먹겠다 해.
네, 아예 다 싹 다 태워서 갖고 가면 저런 반응을 보이네요. 네, 띵호와 주방장 1탄이었습니다. 2탄 가볼게요.
Say hi!
띵호와 주방장 2. 오늘 만들 요리는 짬뽕이라 해. 정말 맛있는 짬뽕을 어떻게 만드는지 오늘 이 띵호와 주방장이 가르쳐주겠다 해. 이 띵호와 주방장이 하는 걸 잘 보고 친구들이 직접 한번 만들어 봐라 해. 먼저 맛있는 짬뽕을 만들기 위해선 짬뽕 소스와 식용유, 야채, 면, 물, 해물, 메추리알 등이 필요하다 해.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야채를 볶는 거라 해. 그 다음은 해물을 넣고 볶는다 해. 아주 잘 볶아야 한다 해. 야채와 해물이 익으면 물을 붓고 짬뽕 소스를 넣은 다음 잘 저으면서 끓인다 해. 저으면서 맛을 보고 싱거우면 소금을 조금 넣는다 해. 이제 짬뽕 국물이 다 만들어져 간다 해. 이때 면을 만들어야 된다 해. 면 만드는 건 아주 간단하다 해. 그냥 끓는 물에 면을 넣고 조금 후에 건지면 된다 해. 자, 이제 면을 건져 그릇에 담고 그 위에 짬뽕 소스를 뿌리고 삶은 메추리알을 위에 얹으면 맛있는 짬뽕이 완성이라 해.
아, 정말 맛있다 해. 이제 친구가 만들어 볼 차례다 해. 다 만든 다음 맛있는지 맛없는지 띵호와 주방장이 검사하겠다 해. 다 만들었으면 아래에 있는 완성 버튼을 눌러라 해. 자, 그럼 시작하라 해.
네, 2탄은 짬뽕 만들기네요. 자, 시작하자마자 빈 그릇으로 완성 누르면
아, 장난하냐 해.
장난하냐고 저번이랑 같은 반응을 보이네요. 그냥 일단은 도움말 안 보고 만들어 볼게요. 식용유 안 쓰고 야채 볶는 거 어떤데? 해볼게요. 어? 왜 이렇게 빨리 익어버리지? 와, 여기 잘 익히면서 바로 바꿔버리네요. 자, 그 다음에는 짬뽕 소스랑 소금이랑 재료들이랑 물이랑 해서 익혀요. 자, 그 다음엔 면을 삶아야겠죠? 그래서 완성!
한번 맛을 보겠다 해. 아, 별로다 해. 하지만 괜찮다 해. 먹을만 하다 해.
식용유 안 넣었다고 이러나? 아, 짬뽕 국물 만들 때, 식용유가 들어가는 건가요? 뭐지? 뭐야, 마지막에 메추리알로 데코하던데 그거는 없고 그냥 메추리알도 짬뽕 국물 만들 때 들어가네요? 그렇구나. 해볼게요. 그 생선 대가리는 왜 들어가는 거지? 왜 들어가는지 모르겠고, 자, 식용유, 짬뽕 소스, 소금, 메추리알, 물, 야채, 해산물 해서 익혀요. 너무 익었나? 자, 완성!
한번 맛을 보겠다 해.
어?
아, 별로다 해. 하지만 괜찮다 해. 먹을만 하다 해.
아니, 왜? 그대로 했는데? 설마 잘 익히면서 조금 벗어났다고 지금 저러는 건가요?
어허. 그러니까 이거 타이밍 맞추기 너무 힘들어요. 완성.
한번 맛을 보겠다 해. 아, 깜짝 놀랐다 해. 너무 맛있다 해. 이렇게 맛있는 짬뽕은 난생 처음이라 해. 아, 한 그릇 더 만들어 달라 해.
네, 성공이네요. 아마도 됐다 맛없으면 또 막, 아, 우리 사람 이런 거 안 먹는다 해! 그러면서 쨍강하고, 좀 그런 내팽개치겠죠. 자, 그 다음 마지막 3탄 갑니다. 3탄은 뭐 만들까요? 탕수육?
Say hi!
띵호와 주방장 3. 오늘 만들 요리는 탕수육이라 해.
탕수육 맞네.
정말 맛있는 탕수육을 어떻게 만드는지 오늘 이 띵호와 주방장이 가르쳐주겠다 해. 이 띵호와 주방장이 하는 걸 잘 보고 친구들이 직접 한번 만들어 보아라 해. 먼저 맛있는 탕수육을 만들기 위해선 탕수육 소스, 돼지고기와 식용유, 밀가루, 야채, 파인애플 등이 필요하다 해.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잘게 쓴 돼지고기에 밀가루 옷을 입힌다 해. 그 다음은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돼지고기를 하나씩 튀긴다 해. 타지 않게 잘 튀겨야 된다 해. 고기를 튀기면서 다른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붓고 야채를 볶는다 해. 야채가 잘 볶아지면 탕수육 소스를 붓는다 해. 파인애플과 설탕, 케첩도 넣고 걸쭉해질 때까지 잘 젓는다 해. 이제 튀겨진 고기를 꺼낸다 해. 그리고 그 위에 소스를 부으면 맛있는 탕수육이 완성이라 해. 아, 정말 맛있다 해. 이제 친구가 만들어 볼 차례다 해. 다 만든 다음 맛 있는지 맛없는지 띵호와 주방장이 검사하겠다 해. 다 만들었으면 아래에 있는 완성 버튼을 눌러라 해. 자, 그럼 시작하라 해.
네, 3탄은 이 상태로 탕수육이었네요. 그냥 빈 접시로 완성되면
아, 장난하냐 해.
장난하냐 해. 근데 이번엔 조금 과정이 복잡한 것 같아요. 일단은 고기를 밀가루에 담그고, 그 다음에 식용유를 붓던가? 식용유 붓던 것 같은데. 식용유 붓고, 자, 넣고 튀겨요. 자, 그 다음에 또 식용유를 부어주고 야채를 볶습니다.
아, 그렇게 하면 탕수육 맛없다 해.
얘 아니야? 그러면 야채를 볶으면서 케첩, 아, 잠깐만.
아, 그거 아니라 해.
볶기 전에 다 넣는 건가 보다. 자, 야채 넣고요. 탕수육 소스 넣고 설탕, 케첩, 파인애플까지 다 투척하고 요리 시작. 됐네요. 뭐야, 어렵지 않잖아. 이대로 완성.
한번 맛을 보겠다 해. 아, 별로다 해. 하지만 괜찮다 해. 먹을만 하다 해.
뭐가 문제지? 뭐가 문제지 볼게요. 야채 볶을 때는 식용유를 안 쓰네요. 아까 분명히 식용유 썼는데? 새끼 어디서, 어?
아, 그거 아니라 해.
왜? 뭐가 아니야? 아까 야채 볶을 때 분명히 식용유 썼는데? 아니라니까 뭐 그냥 야채를 먼저 볶아주고.
아, 그거 아니라 해.
뭐야? 이건가?
아, 그거 아니라 해.
어쩌라고.
아, 그거 아니라 해. 아직 다 만들지 않았다 해.
아니, 볶은 야채가 안 나오는데?
아, 그거 아니라 해.
아, 어쩌라고! 심지어 야채 글씨도 틀렸어. 야채라고 썼어요. 채. 오이라고 썼네. 어이가 없네. 자, 보자. 아, 다 때려놓는 거잖아. 아니, 여기 원래 야채가 있어줘야 되는데 야채가 없어. 먹어.
한번 맛을 보겠다 해. 아, 별로다 해. 하지만 괜찮다 해. 먹을만 하다 해.
아, 저게 더 띠꺼워. 먹을만하다 해. 이거 띠꺼워요. 자, 일단 밀가루에
아, 그거 아니라 해.
이거까지 맞는데?
아, 그렇게 하면 탕수육 맛없다 해.
자, 일단 그냥 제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아, 그거 아니라 해.
왜 아니야, 왜?
아, 그거 아니라 해. 아직 다 만들지 않았다 해.
아니, 볶은 야채가 안 나와. 파인애플도 못 넣었는데. 일단 그냥 가볼까요?
한번 맛을 보겠다 해. 아, 맛없다 해. 가져가라 해. 우리 사람 맛없어서 못 먹겠다 해.
아, 까다롭네, 새끼. 탔다고 안 먹는 거죠, 지금.
야채 볶기.
아, 그거 아니라 해. 아, 그거 아니라 해.
아, 뭐가 아니야! 잠시만요. 공략이 있을 거야. 띵호와 주방장 3. 괜히 탕수육만 먹고 싶어지는 그런 게임이네요. 자, 고기는 튀겼고, 다음 식용유 넣고, 야채를 넣고, 케첩, 설탕, 탕수육 소스. 자, 익히는 중에 파인애플 넣고 꺼내요. 완성?
한번 맛을 보겠다 해.
됐다, 됐다.
깜짝 놀랐다 해. 너무 맛있다 해. 이렇게 맛있는 탕수육은 난생 처음이라 해. 아, 한 접시만 더 달라 해.
자, 이걸로 띵호와 주방장 시리즈 all clear입니다. 아, 새끼 너무 입맛 까다롭네요. 그냥 주는 대로 쳐먹지. 네, 띵호와 주방장 1, 2, 3 클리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